약초야! 약초! <laughs> 무릎 안 좋으세요?
음, 맛있겠다.
응? 가자. 우와. 아유, 안녕하십니까. 정우야, 재우야, 이분이 누군지 알아?
번개맨!
이게, 이게 반짝반짝하다고 번개맨이 아니라 이분은 동의보감을 쓰신 허준이야. 하나 둘 셋 하면 인사해야지. 하나 둘 셋 인사. 저희에게 드라마를 이렇게 재밌게 해줘서.
어, 저희가 오늘도 이왕 공부하러 오셨으니까 이제 미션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아, 또 미션 왔어요? 야, 제가 알아서 다 공부하고 있는데 왜 그러는지. 야생화 꽃 속에 담긴 진주를 찾아오세요. 아, 힌트 주세요, 힌트.
동의보감 책 속에 있습니다.
동의, 동의보감. 내가 한문을 좀 알잖아. 그거 읽어보면 되겠네. 이 지역에 동의보감이 있어. 와, 알았어. 화이팅! 자, 정우, 어디 가냐, 얘들아! 정우야, 채호야. 요즘 아프면 병원 가지. 이게 옛날 병원 같은 데야. 아, 여기는 간호사 같은 분이야, 지금.
아니야.
아니야?
응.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야, 이거 박물관에 진짜 볼거리가 많은 것 같은데 예. 동의보감도 있나요?
예, 있습니다.
어디 있습니까?
예, 저 따라오시면 제가 안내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따라가자. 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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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차.
아이들이 나와서 얘네들이 키우는 동안 젊은 시절에 저를 칠만 예, 동의보감 여기 있습니다.
이야, 우와. 그러면 이게 동의보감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저희가 유물을 전시해 놓은 거라 안에 내용은 보실 수 없습니다.
우리 이 속에서 진주 찾아야 되는데.
진주요?
아니, 그러니까 야생화 속에 진주가 있다는데 들어보신 적 있어요?
예. 글쎄요. 야생하면은 약초관 쪽으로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아니.
동의보감 속에 있을 줄 알았지.
아, 빨리 와, 빨리. 아, 진짜. 선생님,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안녕히 가십시오.
아, 나 약초가, 아, 여보, 진짜 결혼 잘못한 것 같아.
아.
아, 약초관이야, 약초. 하나, 둘, 셋. 으자.
와, 진짜 좋다. 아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어서 오세요.
야, 야, 이곳에 야생화가 가득하네요.
네. 네.
얼마나 있습니까?
어, 초본이 구십 종이 있고요.
네.
어, 목본이 여기 사십여 종, 그러니까 총 백삼십여 종이 자생하고 있어요.
어. 야, 그럼 야, 그렇군요.
예.
근데 선생님, 저희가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야생화 속에 진주가 있다고.
예. 예. 있어요.
아니, 이곳에 있어요, 혹시?
네, 있습니다.
어디 있어요? 저희 궁금해서. 어디 있습니까?
아, 그래요?
예.
예, 잠깐만요.
예.
저를 한번 따라오시죠.
예.
자, 자, 보십시오.
아, <laughs> 진짜.
보이세요?
아, 하얗게 동글동글동글 이게 진주 모양이 있는 게 이게 진주군요.
예. 저,
진짜 진주가 아니라 진주 모양에.
예, 진주 모양의, 예.
아, 드디어 찾았네. 아, 이 야생화 이름이 뭐라고요?
물매화.
물매화 속에는 진주가 있다. 미션 성공!
성공!
완성!